잠시 생각해 보세요. 하늘, 별들, 달의 주기가 당신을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으로 더 큰 무엇인가와 연결시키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만약 이 우주적 사건들이 겉으로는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당신의 삶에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그 이상으로 영향을 미친다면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지금 우주의 중심에서 일어나고 있는 강력한 현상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분명히 선택받은 이들을 움직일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마지막 공개는 가장 중요한 것이니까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만약 이 내용이 당신의 마음을 울리고 호기심을 자극한다면 이 채널의 후원자가 되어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당연히 구독을 잊지 말고요. 이 미스터리와 관련된 더 많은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함께 가시죠. 이제 이 여정을 시작해 봅시다. 우주의 에너지는 지금까지보다 더 강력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느끼고 있나요? 지금 바로 일어나고 있는 새로운 달의 정렬은 우리가 목격한 현상 중 가장 강력한 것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선택받은 이들의 본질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건 단지 달의 주기나 점성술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적인 힘이 우리의 삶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에서의 깊은 변화를 의미합니다. 우선 달의 정렬이 무엇인지 이해해 보겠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태양, 달, 지구가 완벽하게 정렬되어 고유한 에너지 진동을 만들어내는 그 순간을. 이 구성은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의 삶에서 몇 번 일어나지 않죠. 그런데 이런 일이 일어나면 우리 각자 안에서 일련의 변화를 활성화시킵니다. 그 에너지는 단순히 관찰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우 미묘한 방식으로 우리의 감정, 생각, 그리고 일상에서 내리는 결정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이 에너지 우주와 연결된 존재로서 당신에게는 그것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 답은 간단합니다. 변화입니다. 새로운 달의 정렬은 그저 어떤 사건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선택받은 이들을 위한 새로운 단계, 자기 발견과 더 깊은 내면의 재연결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당신은 변화에 대한 강한 욕구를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평소보다 더 불안한 마음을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무엇인가를 찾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요. 바로 이 달의 정렬이 당신이 모르고 있던 문들을 열 수 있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받은 이들, 즉 이 에너지와 더 깊은 연결을 맺은 이들은 이미 깨어나는 과정을 겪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우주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더 민감하게 느끼기 때문에 이런 달의 정렬을 더 강렬하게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 동안 많은 사람들이 감정적, 신체적, 심지어 영적으로 변화를 경험한다고 말합니다. 마치 새로운 에너지가 그들의 삶에 침투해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감정과 생각들이 드러나는 것처럼요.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이 변화가 표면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 존재의 본질, 즉 당신의 삶의 목적과 관련된 가장 깊은 부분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 달의 정렬이 바로 지금 당신에게 어떤 것이 부족한지를 이해하게 해주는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것들이 이제 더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까지 침묵하던 것들이 명확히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혹시 당신은 삶에서 무언가가 곧 일어날 것 같은 긴박감을 느낀 적이 있나요? 정확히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가 일어날 것 같은 느낌 말이죠. 이것이 바로 달의 정렬이 가져오는 한 가지 효과입니다. 그것은 변화가 임박했다고 느끼게 합니다. 마치 우주가 당신에게 뭔가 큰 일이 일어나기 전에 준비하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 시점에서 많은 사람들은 우리 현실에 대해 더 깊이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관계는 어떤지, 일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우리의 믿음은 무엇인지요. 이전에는 균형을 이루고 있었던 것이 이제는 어딘가 어긋난 것처럼 느껴지고 어긋나 있던 것들이 다시 맞춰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고 모든 것이 새로운 방식으로 의미를 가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변화가 강제적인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것은 누군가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라고 하거나 미리 정해진 길을 따라가라고 해서 일어나는 변화가 아닙니다. 바로 이 달의 정렬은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하는 에너지를 활성화시킵니다. 마치 햇볕을 받으며 자라날 수 있는 씨앗과도 같습니다. 이 정렬은 그동안 당신이 미처 깨닫지 못한 것을 세상 밖으로 끌어내기 위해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일까요? 왜 우주는 바로 이 시점에 이 정렬을 일으키고 있을까요? 그 답은 우주적 주기와 인간 삶의 주기 사이의 완벽한 동기화에 있습니다. 우주는 주기적으로 움직이며 달은 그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달은 조수의 흐름과 생리적 리듬, 그리고 이제는 당신의 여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주적 주기와 인간의 삶은 지금 이 순간만큼 강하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이 순간은 당신이 영적이고 에너지적으로 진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바로 이때를 잡아야 할 때입니다. 혹시 당신이 바로 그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느끼나요? 이 우주의 힘에 더 민감한 사람? 그렇다면 이 새로운 달의 정렬이 바로 당신을 돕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려면 이 변화가 가져오는 내외부의 변화에 대해 깨어 있어야 합니다. 달은 표면적인 변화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존재의 가장 깊은 층을 건드리며 치유와 변화를 필요로 하는 곳에 영향을 미칩니다.
달이 태양과 지구와 정확히 일치함에 따라 우주의 에너지는 우리에게 더욱 집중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당신의 삶과 당신이 걸어가는 길에 실제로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일까요? 그 답은 인간 존재의 더 미묘한 차원에서 일어나는 깊은 변화에 있습니다. 하늘의 현상처럼 보이는 이 일은 당신의 존재를 지배하는 에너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갑자기 주변 사람들 또는 상황에 대해 더 민감해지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예전에는 중요하지 않게 여겨졌던 일이 이제는 당신의 감정에 큰 영향을 미친다면 그 변화가 달의 정렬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 자신의 삶의 목적에 대해 더 많이 질문을 하게 되었나요? 달의 정렬은 외부 세계에서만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주로 우리의 내면 세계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천체 현상의 에너지는 마치 조용한 힘처럼 우리의 삶의 자연적인 흐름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이 정렬의 순간에 우리의 깊은 내면이 열리기 시작하고 오래된 감정과 생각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의 정신은 강하게 영향을 받으며 이 변화는 불편할 수 있지만 동시에 정화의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쩌면 이제 당신은 특정한 사람이나 상황에서 멀어져야 할 필요성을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는 그 반대의 경우 더 깊고 의미 있는 무언가와 연결되어야 한다는 강한 욕구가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 정렬 동안 일어나는 깨달음의 일부입니다. 우주는 무엇인가를 변화시키기 위해 당신에게 내면을 들여다보도록 부르고 있습니다. 무언가가 곧 바뀔 것이다 는 느낌은 우주에서 일어나고 있는 움직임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달의 정렬이 선택된 사람들에게 미치는 가장 큰 영향 중 하나는 에너지 치유 과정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전에 숨겨졌던 감정적 상처들이 드러나 치료될 수 있게 됩니다. 이 과정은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당신의 존재가 진화하는 중요한 단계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새로운 차원의 의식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적인 정화가 필요합니다. 이 에너지 치유 과정은 여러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거나 명상과 같은 실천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 기회는 당신의 순수한 본질과 진정한 자아로 재연결하는 시간입니다. 왜 지금 이런 변화를 느끼고 있을까요? 라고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답은 이번 달의 정렬이 유일한 현상이며 그것이 가져오는 변화는 드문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새로운 의식의 상태로 가는 문을 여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문 앞에 서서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찬 길을 열어놓은 느낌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도전이 따릅니다.
내면의 깊숙한 곳에서 숨겨진 것을 마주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감정은 예상치 못하게 떠오를 수 있습니다. 더 취약하거나 불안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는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이는 모든 것이 당신이 더 나은 자신으로 변하기 위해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이 달의 정렬은 정화와 개인적 성장을 가속화하는 촉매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시기의 깨어남은 단지 정신적 또는 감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입니다. 특정 종교와 관련된 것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의 길과 우주와의 연결을 의미합니다. 이 정렬은 당신에게 내면의 힘, 숨겨진 능력, 그리고 진정한 힘을 이해하도록 초대합니다. 내면을 들여다볼 때 마치 더 큰 존재와 연결된 느낌을 받았던 적이 있나요? 그것이 바로 달의 정렬이 당신에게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인도하는 훨씬 더 큰 목적이 있다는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비록 아직 그 전체 그림을 보지 못할지라도 당신은 이 변화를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서 점차적으로 그 모습이 나타날 것입니다. 우주는 이유 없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모든 주기와 우주의 움직임은 깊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의 정렬은 당신에게 새로운 차원의 존재감을 접하게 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아직 알지 못한 내면의 힘을 드러내고 이제 그것들이 당신의 진화에 필수적임을 깨닫게 합니다. 지금은 당신이 육체적인 존재 그 이상임을 깨닫는 시간입니다. 당신은 더 큰 존재의 일부이며 끊임없이 변화하는 우주의 에너지 안에 속해 있습니다. 이번 달의 정렬을 통해 우주는 당신에게 그 힘을 인식하고 그 힘을 의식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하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은 이 깨어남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나요? 다가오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그것에 의해 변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 달의 정렬은 자신을 돌아보고 스스로에 대해 새로운 깨달음을 얻을 용기를 가진 사람들에게 주어진 우주의 선물입니다. 변화는 내면에서 시작되며 그것을 이해하게 되면 당신의 삶은 결코 예전처럼 되지 않을 것입니다. 달의 정렬이 진행되고 우주 에너지가 계속해서 강해지면서 당신 안에서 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행동, 반응, 심지어 생각까지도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한때 명확하고 큰 놀라움 없이 갔던 길이 이제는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찬 비옥한 땅이 되었습니다. 이 달의 정렬에 의해 생성된 에너지는 눈에 보이거나 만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존재는 당신의 삶의 모든 측면에서 깊이 느껴집니다. 때로는 자신에게 묻곤 합니다. 왜 내 주변의 모든 것이 변하고 있지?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사실 당신은 새로운 에너지 진동의 수준으로 끌려가고 있으며 이것은 세상을 보는 방식과 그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당신의 에너지와 맞지 않는 사람들 또는 상황에서 거리를 두고 싶은 필요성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전에는 이해되지 않던 새로운 지식과 지혜에 대한 끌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마치 당신의 내면이 뭔가 필요한데 그것이 긴급하게 요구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아니면 아마도 당신은 일상, 선택, 심지어 직업까지도 바꾸고 싶다는 강한 동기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들이 자연스러운 것이며 이러한 정렬이 일어날 때마다 발생하는 에너지 상승 과정의 일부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달의 에너지는 당신의 영혼의 가장 본질적인 것과 당신의 에너지를 맞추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존재합니다. 이것은 피상적이거나 일시적인 과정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의 핵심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변형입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선택된 사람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더 크고 더 광대하다고 느끼는 무엇인가와 맞춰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돌아보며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이 있나요? 내 인생에 이것이 전부일까? 이것은 바로 이 정렬의 표현 중 하나입니다. 이 우주적 순간은 당신에게 세상에서의 역할을 재고 더 진정하고 깊은 목적과 맞춰 당신의 에너지를 사용하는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자신을 속이지 마세요. 이 변화는 도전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도전을 통해 진정한 변형의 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달의 정렬이 가져오는 큰 계시는 바로 당신의 삶의 주기에 대한 인식입니다. 달이 차고 기우는 과정을 거치는 것처럼 당신의 여정도 성장, 휴식, 갱신의 주기를 따릅니다. 이 정렬은 당신이 지금 어떤 주기를 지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것에 대비하는 방법을 이해하도록 돕기 위해 존재합니다. 이 순간 당신은 더 직관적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주변 상황에 대한 인식이 더욱 날카로워지며 마치 당신의 일부가 전에 닿을 수 없던 우주적 진리와 일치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달의 정렬이 주는 힘이며 당신의 직관을 강화하고 더 명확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결정을 내리도록 돕습니다. 당신은 항상 당신 주위에 있었던 우주의 신호들을 인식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신호들을 이전에는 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 달의 힘을 최대한 활용하고 변화하는 과정을 어떻게 통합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내부의 정렬에 있습니다. 우주가 정렬되는 것처럼 당신도 주변에서 흐르는 에너지와 당신의 에너지를 맞춰야 합니다. 이것은 변화를 거부하는 순간이 아니라 용기와 지혜로 변화를 받아들이는 순간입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 없이 변화를 받아들이세요. 곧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주는 항상 당신이 받을 준비가 되었을 때 더 많은 것을 가져옵니다. 이 에너지 정렬 과정을 원활하게 도울 수 있는 방법은 명상, 요가, 그리고 내면의 에너지를 균형 있게 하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새로운 에너지 흐름을 통합함으로써 더 정렬되고 진정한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감정, 생각, 심지어 의도를 정화하고 그 이후 만들어질 모든 것이 당신의 진정한 본질과 일치하도록 해야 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이해해야 할 중요한 점은 달의 정렬이 하루아침에 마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촉진제 역할을 합니다. 당신에게 길을 보여주지만 그 길을 걸어야 하는 것은 당신입니다. 그것은 치유와 성장을 위한 기회를 제공하지만 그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할지는 전적으로 당신의 선택입니다. 우리 각자 안에는 변형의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종종 낭비되거나 무시됩니다. 달의 정렬은 당신이 정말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힘을 사용하여 원하는 현실을 창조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변화는 어렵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당신의 진화에 필요한 것입니다. 우주는 이유 없이 장애물을 두지 않습니다. 당신이 마주하는 각 도전은 당신을 더욱 강하게 하고 진정한 본질과 더욱 맞춰지게 할 기회입니다. 새로운 달의 정렬은 이 변형에 열린 자들에게 강력한 순간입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더 이상 필요 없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주의 힘들과 맞춰진 새로운 삶을 시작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나요? 진정한 본질과 맞춰져서 다가오는 변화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나요? 다음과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의 조화로운 정렬과 함께 내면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중요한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떤 에너지가 당신과 주변 사람들 간의 관계를 변화시키기 시작합니다. 이 우주적인 정렬은 당신의 연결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많은 행동과 태도 뒤에 숨겨진 진실을 드러냅니다. 이제 이 달의 현상이 어떻게 당신의 사회적, 감정적, 직업적 삶에 영향을 미칠지 살펴볼 차례입니다. 첫 번째로, 이렇게 강력한 에너지 변화의 순간에는 관계도 정화 과정을 겪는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어떤 상황에서
예전에는 단단해 보였던 관계들이 도전받고 있다는 것을 느낀 적이 있나요? 이것은 당신이 사람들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주가 당신에게 에너지를 쏟을 만한 관계가 무엇인지를 더 면밀히 살펴보라고 요구하는 순간입니다. 지금은 당신의 삶의 목적과 진정으로 맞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되돌아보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당신의 여정에서 그 역할을 마쳤다는 것을 깨닫기 좋은 시점입니다. 만약 당신이 건강하지 않은 관계를 가지고 있다면 이 달의 정렬은 독성 있는 행동이나 패턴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는 불편할 수 있지만 부정적인 에너지에 얽매인 것을 끊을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하면 새로운 관계를 위한 공간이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진정성 있는 관계들이 자리 잡을 수 있게 되고 이는 새로운 자신과 함께 이루어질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불편한 순간을 겪어야만 더 나은 것을 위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수하지 마세요. 이 과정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우주의 에너지와 맞춰가면서 내면의 변화를 시도할 때 주변 사람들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모든 것이 테스트되고 도전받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은 단지 성장 과정의 일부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에너지를 높일 때 그 변화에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거부가 아니라 에너지의 조정입니다. 동시에 이번 정렬은 정말로 당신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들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가치관과 목적이 일치하는 우정, 가족관계 또는 심지어 연애 관계에 있다면 이 달의 순간은 더 큰 결속과 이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높이면 당신은 당신과 같은 주파수에 있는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끌어들입니다. 진실에 기반한 관계, 상호 지원과 공동 성장을 이루는 관계들은 이 시점에서 더욱 강력하고 명확해질 것입니다. 이제 이 변화를 위한 핵심은 자기 인식입니다. 자신을 통해 흐르는 에너지와 더 깊이 연결되는 법을 배우면 당신은 관계 속에서 더욱 강하고 의식적인 존재가 되는 법을 깨닫게 됩니다. 언제 멀어져야 할지, 언제 가까워져야 할지 알게 될 것입니다. 우주는 당신이 이전에 알지 못했던 동태를 인식하도록 이끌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삶의 선택을 재평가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당신은 시간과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나요? 누구와 시간을 투자하고 있나요? 때때로 당신이 인생의 모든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 할지라도 이 달의 정렬은 어떤 관계들을 뒤로하고 더 명확하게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이는 당신이 다른 사람들과 자신과 함께 키워온 행동 패턴과 태도에도 적용됩니다. 반면 이 달의 정렬은 관계에서 치유의 강력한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갈등이나 오해를 겪고 있다면 이 시점은 용서와 화해를 추구하기에 좋은 기회입니다.
달의 에너지는 연민과 이해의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그동안 억눌려 있었던 부정적인 감정이나 원한을 풀어줍니다. 이것은 끊어진 관계를 다시 연결하고 더 의식적이고 사랑으로 가득한 새로운 시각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우주 에너지는 단순히 개인적인 관계에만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당신이 세상에서 자신을 어떻게 위치시키는지, 특히 직업적인 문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당신이 이 달의 순간에 우주와 일치하면서 직업적인 선택을 한다면 당신의 선택이 새로운 방향을 취하게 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더 이상 만족감을 주지 않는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도전을 추구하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문들이 열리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비밀은 당신의 의도를 우주의 에너지와 일치시키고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습니다. 이 달의 정렬이 계속해서 당신의 삶에 영향을 미칠수록 점차적으로 자신감이 넘쳐나는 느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치 오래된 두려움과 한계에서 벗어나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다음 단계로 나아가도록 허락하고 우주의 힘에 의해 인도되는 순간입니다. 당신이 우주와 일치함에 따라 당신은 더욱 진정성 있고 강력한 자신이 되어 더 진실된 관계를 만들고 더 현명한 선택을 하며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만들어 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달의 정렬이 우리의 삶에 미치는 깊은 영향에 대해 이해하는 여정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까지 오셨다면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음을 느끼실 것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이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에 대해 불확실함과 흥분이 섞인 감정을 느끼고 있을 수 있지만 확실한 것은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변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합니다. 지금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당신이 주위에 흐르는 우주 에너지에 의해 인도되도록 허락하는 것입니다. 달의 정렬은 강력한 순간이지만 또한 큰 책임을 동반합니다. 이는 단순히 지나가는 현상이나 운이 좋은 순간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 삶의 전환점이며 지금 당신이 내리는 선택들이 당신의 미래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달의 정렬이 어떻게 당신 안의 새로운 에너지를 깨우고 숨겨진 잠재력, 내면의 힘, 진정한 본질을 드러내는지를 탐구했습니다. 이 정렬은 하늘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내면에서 일어나는 변화들을 반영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에 대해 알게 되었으니 행동을 취할 때가 왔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주는 당신에게 오래된 패턴을 버리고 다가오는 것들을 받아들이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이 두렵고 불편할 수 있지만 그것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이미 변화의 지점에 있으며 이를 저항한다고 해서 과정을 늦출 뿐입니다.
모든 성장은 변화를 요구하며 이 변화는 처음에는 불안할 수 있지만 바로 그것이 당신의 미래를 여는 열쇠입니다. 이 달의 정렬은 당신에게 새로운 시작을 할 기회를 줍니다. 지금은 누구보다도 당신의 직관을 믿고 내면에서 커져가는 에너지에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만약 당신이 더 이상 자신에게 맞지 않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느낀다면 그것을 끊어낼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반대로 새로운 길로 이끌리고 있다는 것을 느낀다면 자신감을 가지고 그 길을 따라가세요. 우주는 당신 편에 있으며 당신을 인도하고 있지만 첫 번째 발걸음은 당신이 내딛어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자기 인식을 키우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달의 정렬은 모든 것이 하룻밤 사이에 해결되는 마법적인 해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강력한 변화의 도구이지만 그것을 어떻게 활용할지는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명상하고 자신의 감정을 반성하며 내면의 목소리를 들으세요. 바로 이 내면의 공간에서 당신이 찾고 있는 답을 찾을 것입니다. 자신을 들여다보고 치유가 필요한 영역이나 더 강해져야 할 부분을 인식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이 여정은 당신의 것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말하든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기대하든 상관없이 이 순간은 당신이 자신의 삶과 에너지를 책임지고 주도할 때입니다. 달의 정렬은 당신이 가장 깊은 목적과 일치할 수 있도록 초대하는 것이며 진정한 본질에 가까워질 수 있는 선택을 하도록 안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변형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당신은 달의 정렬이 단지 당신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주변 세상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다른 사람들과 에너지를 어떻게 나누는지, 그리고 이 힘을 사용하여 자신의 가치와 꿈에 맞는 현실을 어떻게 창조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변화의 순간입니다. 우주는 당신과 정렬되고 있지만 진정한 변화는 당신이 우주와 정렬될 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삶의 모든 것처럼 이 여정에는 인내, 신뢰, 그리고 끈기가 필요합니다. 과정의 믿음을 가지고 무엇보다 자신을 믿으세요. 이제 당신의 손에 쥐어진 힘은 엄청납니다. 다음 단계는 당신이 내딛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달의 정렬은 기회의 창이지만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할지는 오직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주의 힘은 당신을 위해 있지만 그 에너지를 당신이 원하는 삶을 창조하는 데 어떻게 사용할지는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염두에 두고 간단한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당신은 달의 정렬이 당신의 삶에 가져오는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나요?
우주는 당신이 자신의 운명을 잡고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자신감을 가지고 명확하게 그리고 용기 있게 앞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 여정을 마쳤습니다. 변화는 당신 손에 있으며 이제 우리가 논의한 모든 것을 실천하여 당신이 원하는 삶을 창조할 시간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며 이 내용이 당신의 개인적인 여정에 강력한 통찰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기고 더 많은 콘텐츠를 원하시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이 메시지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들과 공유해 주세요. 함께 우주 에너지와 정렬된 세상을 만들어 나갑시다. 우주의 에너지가 당신과 함께 하기를 바라며 당신의 변화의 여정이 깊고 빛으로 가득하길 기원합니다.